이면 1450km에 달하는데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3번 왕복할 수 있는 거리와 비슷합니다.
친구들 지금 다들 막 제대로 몸도 못 가누고 그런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건강하니까 머리도 좀 건강한 편인가 봐요.
김성표 어르신은 지하철 택배업체에 적을 두고 일하다가 고정 거래처를 확보해서 독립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제 거래가 다 적혀 있으니까 발송도 좀 빨리죠. 물건 갖다 줄 때, 물건 갖다 줄 집 있잖아요.
네.
그런 게 5년 동안 댕긴 집이에요.
찾기 쉽게 그렇게 정리해 놓으신 거예요?
예. 그러면 물건 받을 사람도 전화 안 걸고 가니까 좋다고 그러잖아요.
응.
고령인 어르신에겐 무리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히려 건강이 좋아졌다고 하십니다.
아, 왜 와요? 가요. 아, 내가 엘리베이터 가요, 가. 엘리베이터
어르신들이 배달 간다고 하면 가끔 마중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 따라왔대.
안 먹어요, 아저씨?
안 먹을 거냐? 아줌마도 내가 참 들고 갈까요? 거기다 어깨다 메고.
진짜 참말로 고생하시네, 나이 잡은 양반이. 참말로. 몇 살이나 잡으셨는가 몰라.
80.
<gasps> 뭔 일이다냐. 그래서 뭔 촬영을 하고.
이렇게 택배하시는 어르신들. 어머니 나이 듣고 놀랬어요?
예, 갈게.
아, 놀랬네. 그래도 젊네.
보낼게요.
젊어. 나는 66인데 이렇게 늙어버렸는데. 자, 거기서 잡사. 아이고, 오늘 고생 많이 하셨어. 그거서 거다.
예, 예.
나 두 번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랬어. 자, 이거 잡사. 자, 커피는 끓여야 돼.
원래 이렇게 좀 고맙다고 커피 한 잔 하고 가시라는 분도 많이 계세요?
아니요.
많이 안 계세요?
바쁘니까 끓이고 뭐 하고 그러잖아.
나는 저제 갖고 와도 이러고 잡수고 거라게. 그럼 시간이 없다고 막 가봅니다.
그럼요.
응.
다 바빠요, 배달하는 사람들은.
아유, 요렇게 나이 잡사갖고 이렇게 온 게 얼마나 고맙죠. 고맙고도 고생하고 그러지. 안 그래요? 내가 나이를 먹어본 게 알아. 내가 젊을 때는 몰랐는데.
아줌마도 건강하시고.
네, 건강은요.
아유.
어머니 80이 돼서도 이러는데.
아이고, 좋은 거예요.
손님들이 모두 이렇게 친절한 건 아니라고 하네요.
이제 또 어디로 가세요?
문병으로 가야죠. 또 가서 기다려야죠.
기다렸다가 또 택배 가지고 가시게요?
예. 예. 예, 예. 수고하세요.
네.
택배는 시간에 쫓기는 것이 예사죠. 2시 넘도록 식사를 못한 김종윤 어르신, 앞으로 1시간을 더 가야 합니다.
난 9분 후에 도착했네. 밥을 조금 먹어야 되겠는데?
배고프시죠?
아니요. 시간이 지금 9분 있어야 제가 정차에 돌아가거든요.
막간을 이용해 도시락을 펼칩니다.
이쁘게 사셨네요. <laughs>
초보 때는 끼니를 놓치기 일쑤였는데요. 자투리 시간에 식사하는 것도 5년간 일하면서 터득한 요령입니다.
슈퍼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 슈퍼 하면서 애들 공부 다 가르치고 이제 끝마친 거지, 그거. 막내까지 그 결혼시켜고.
슈퍼가 계속 잘 됐으면 좋았을 텐데요. 어떻게 보면 지금 한 달 수입이 그때 하루 매상밖에 안 되는 거네요.
아이, 안 되죠. 하루 매상도 안 되죠. 그게 지금 돈이라고 볼 수 없어요, 이거 지금. 노년에 하는 거죠.
몇 개 못 드시고 또 다시 타셔야 되네요.
아, 진짜.
아니요, 드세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이, 고맙습니다.